소중한 전세금을 철통 사수하는 특급 비법, 내집맨이 모두 알려드립니다.
집 너무 좋죠?
네.
지금 다 분양되고 몇 세대 안 남았어요.
아, 근데 입주는 언제부터 가능해요?
육 개월 후부터 바로 입주 가능하세요. 아, 이쪽으로. 아, 잠깐만 전화 좀. 아, 예, 고객님. 네? 전셋집이 경매로 넘어가서 전세금을 못 받으신다고요? 아휴, 저런. 근데 분양 철회하시면 계약금도 못 받으시는 거 아시죠?
이사갈 때 전세금을 못 받을까봐 걱정이세요? 전세 보증금을 책임지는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과 함께라면 문제없습니다. 임대인이 전세금을 돌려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전세금을 대신 지급해드리니까 마음 푹 놓으세요. 지난 칠월 마련된 특례에 따라 임대차 계약서 기준으로 계약 만료 육 개월 전에도 가입 가능하니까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전세금 걱정된다면 지금 가입하세요. 혹시 집이 경매에 넘어가도? 걱정하지 말아요, 전세남. 오억 원짜리 집에 전세금 사억 원을 주고 살고 있던 세입자. 집주인이 파산해서 집이 경매에 넘어가는 통에 전세금보다 낮은 삼억 원에 낙찰되는데, 이때 집주인이 삼억 원만 줄 수 있다고 한다면 세입자의 남은 전세금 일억은 어떻게 되는 걸까? 이대로 소중한 전세금은 떼이고 마는 걸까?
아휴, 미안합니다. 전세금을 못 돌려드려서 어떡해요?
네? 아, 어떡해. 안심하세요. 주택이 전세가보다 낮은 금액에 경매되더라도 세입자가 전세금 반환 보증에 가입되어 있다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차액에 대해 전세금을 온전히 보전해드립니다. 다 좋은데 저는 법률 용어도 잘 몰라요. 번거롭게 꼭 이럴 필요까지 있나요? 전세금 반환 보증은 안전장치입니다. 전세금 반환 사고는 매년 급증하고 있거든요. 또 이런 상황이 발생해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복잡하고 골치 아픈 전세금 회수를 위한 법적 조치는 기관의 전문가들이 당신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도와드립니다. 참! 전세금 반환 보증 보험을 가입할 때 집주인의 동의가 없어도 가능합니다. 기억하세요. 아니, 좋은 걸 저만 몰랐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근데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긴 해요. 전세금 돌려받지 못할까봐 걱정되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전세금 반환 보증 제도를 검색해보세요.
가입 안내입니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신청은 담당 영업지사, 시중은행 방문 또는 주택도시보증공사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험료가 비쌀 것 같은데요? 아파트는 연 영 점 일이팔 퍼센트, 다른 주택은 영 점 일오사 퍼센트로 전세보증금이 일억 오천만 원 아파트라면 이 년간 총 삼십팔만 사천 원만 내면 전세보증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카카오페이 서비스로 보증료 결제도 더욱 편리하게. 전세금 대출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안심대출 보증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상담받아보세요. 당신의 소중한 전세금 반환보증금 보험으로 안전하게 지키세요.
반환보증금 보험으로 안전하게 지키세요.